자, 에이치엘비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장이 끝나고 시간외 거래에서 결국 에이치엘비가 하한가로 또 직행을 하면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용히 좀 올라가나 싶고 최근에 주가 상승폭이 굉장히 가팔라지고 그러면서 투자주의 딱지까지 붙었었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불발로 인해 하한가 두 방을 때려 맞던 그 위치까지 빠르게 회복을 보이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는데 자리를 잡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아서 바로 이렇게 또 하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상한가 하한가를 밥 먹듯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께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종목은 원래 변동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적이라는 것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기업의 적정 가치를 어느 정도 환산이 가능하다. 그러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 기업의 적정 가치는 십만 원 이하 valuation상 십만 원이 적정 가치로 시장에서 평가를 받아. 그랬을 때는 십만 원보다 조금 더 오버해서 예를 들면 십삼만 원, 십사만 원까지 올랐다. 그러면 이 종목의 공매도로 매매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풋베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반대로 십만 원이 적정 가격인데 주가가 잘 가다가 갑자기 급락이 나와서 한 팔만 원, 칠만 원 이런 가격까지 떨어져 버렸다. 그러면 또 저가 매수가 툭툭 들어와야, 그러니까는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이렇게 기준이라는 게 있으면 좀 더 비싸다, 저렴하다는 거 요걸 판단해서 그때 그때 거기에 필요한 포지션을 취하는 수급들이 몰리게 되어 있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실적이라는 걸 가지고 개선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번에 지금 진행 중인 이 간암 신약이 최종적으로 판매가 가능했을 때 사조에서 오조 원 정도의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출에 대비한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이며 오피엠은 얼마고 이걸로 계산을 했을 때 글로벌 빅파마와 비교를 하면 또 multiple을 몇 배 줘야 된다 이러면서 valuation에 대해서 굳이 계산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그건 앞으로잖아요. 지금 팔고 있지 않잖아요. 아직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제약바이오는 다른 섹터에 비해서 이러한 어떤 미래 전망치를 쉽게 예측을 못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중간중간 바닥에 그 과정에 의한 이벤트성 매매를 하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그러면서 그 과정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슈나 이벤트들을 가지고서 본질에 영향을 얼마나 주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본질이라는 것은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약물 그리고 임상 데이터 이거에만 문제만 없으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하한가 두 방을 때려 맞았을 때 우리 경험했잖아요. 보완 요구를 수렴을 했는데 이번에도 또 말씀을 드리지만 약물과 임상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 자체는 흐트러진 게 없다. 다만 기관적인 측면은 좀 늘어난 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실망 매물로 쏟아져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다시 한번 속도를 내는가 싶었는데 오늘 이슈가 나오면서 결국에 또 시간이 늘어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불평과 불만들이 주계 그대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단기 관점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최근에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온 만큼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물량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라도 익절을 좀 해가지고 수익을 확정짓고 일단은 그래서 챙길 건 챙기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면 다시 또 재매수를 하는 관점으로 보셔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을 잘 하셨다면 오늘 장중에 오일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일부라도 여러분들이 매도를 좀 충분히 하실, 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물론 다시 번강조 드리지만 단기 관점입니다. 단기 관점으로 대응하셨던 분들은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셨다면 다행인 거고, 못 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사실 오늘 나온 이슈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엄청 크게 발목을 잡을 만한 내용은 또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내용도 한번 같이 풀이를 좀 해보도록 할 거고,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를 어떤 관점으로 들고 있는 것이냐, 이걸 좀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단기 관점이냐 아니면은 수익 관점으로 접근을 할 것이냐, 최종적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제조해서 판매해서 매출로 된 게 올 때까지 중장기 관점으로 접근을 할 것이냐, 이거 여러분들 꼭 먼저 기준을 좀 세우셔야 해요.
음.
이 기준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어떤 성향으로 접근을 하시는 건지에 대한 성향부터 명확하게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이 페이지는 에이치엘비 공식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공지사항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가 주가를 어떻게 만들 수는 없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밑으로 좀 억울한 변동성이 나타날 때마다 그래도 빠릿빠릿하게 공식적인 입장들을 정리해주고 발표해주면서 나름 주가 관리를 그래도 좀 애써서 하는 기업이기는 해요. 여러분, 이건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주가 관리라는 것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게끔 설계를 잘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몰라도 기본이죠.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문제가 생기고 주주들이 걱정할 만한 내용들이 있을 때마다 빠르게 그런 것들을 회사에서 공식 입장으로 발표해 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그 세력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묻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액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은 기업들을 투자해보고 선택하고 있지만서도 처럼 이렇게 빠르게 본인들의 입장들을 실시간으로 노출시켜주는 회사 진짜 저희 나라에 몇 개 없습니다. 이런 것 솔직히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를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여러분들 공식 블로그에 오시면 이런 식으로 내용을 좀 살펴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제 영상이 본문글에다가 혹시 모르니 링크 한번 같이 걸어 놓을 테니까 보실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서 항서와 협의를 해서 일정을 확인을 해야 되기는 하는데 아직 협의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질문이 들어왔고, 통계적으로 씨알을 이후에 재제출 준비 기간을 고려했을 때 늦어도 구월에서 시월 안에는 될 것이다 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사에는 시월 중에 제출이라고 또 되어 있다고 해요. 한국의 전문지에는 이르면 시월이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쓸데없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제 쓸데없지만 서도 주가를 보시면 단기간에 거래가 좀 많이 실리면서 이게 단기 트레이딩이라든지 또 단기 세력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세력들, 그런 주체들이 여기 지금 많이 유입이 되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뭘 보고 움직입니까? 지금 당장에 오늘 내일에 뭔가 주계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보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런 주체들에게는 구월에서 시월이나 아니면 뭐 시월 이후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다못해 시월이라는 기준만 잡고 놓고 보더라도 지금 칠월이잖아요. 그건 칠, 팔, 구, 십 거의 삼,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또 delay가 되느냐, 아니면 그 안에 뭔가 해결이 될 것이냐, 이거 못해도 삼, 사 개월을 넘겨야 되는 것이냐, 그 안에 되는 것이냐, 이게 또 단기 주체들에게는 엄청난 기준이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해는 돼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한가를 맞을 수도 있다라는 게 이해는 되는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 좀 멀리 보고 투자하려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기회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기회가 진짜 여러분들이 아무 감정 없이 아무 스트레스 없이 정말 멀리 볼 수 있으면 이제 내일부터 나타나는 하락에 추가 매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지금 많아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단기간으로 오늘 시간에 하한가 간 걸 가지고서 주가가 좀 더 빠져서 예를 들면 칠만 원대까지도 급락이 나왔다. 이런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더라도 십만 원 이상 대까지 나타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잘해봐야 삼십 퍼센트 안에서 움직이는 건데, 그 사십 퍼센트 안에서 트레이딩을 하실 분들은 지금 내일부터 또 변동성이 굉장히 클 거니까 그 변동성을 활용해서 트레이딩을 하시면 되는 거고, 멀리 보실 분들은요, 오히려 그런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꼭 저점에 안 사도 되잖아요. 일단은 지금 주가가 팔만 구천 원, 최근에 구만 원대까지 갔던 종목이 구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로 급락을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 이것 자체가 싸단 말이야. 꼭 정확하게 칠만 원까지 와야 사야지. 이런 건 의미 없는 거예요. 어차피 멀리 보려고 하는 건데 이걸 뭐 지금 칠만 원에 사나 칠만 더 백 원에 사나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저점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거래가 좀 잠잠해지면서 하락이 멈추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오 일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려고 손을 잡거나 이런 경우 두 개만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주주님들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또 한번 별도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어, 어지간하면은 저도 영상 하나 찍어 놓고서 그거 좀 우려먹고 며칠씩 효력을 두고서 보내드리고 싶은데 지금 하루 건너 하루 변동성이 이렇게 크니까 제가 자꾸 영상을 너무 많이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 대놓고 얘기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직원이 댓글 관리를 해서 그렇지 진짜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댓글에다가 네가 이러라고 하지 않으니 어쩔 별 소용이 다 있어요. 제가 왜 그런 소리까지 들어가야 되나요? 여러분들께 뭐라도 하나 더 해드렸으면 더 해드렸지 그 과정에 있어서 욕을 먹고 싶지가 않아요. 아니 결국에 시간 지나고 보시라니까 어떻게 되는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시청자 입장에서 에이치엘비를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나오는 영상들을 한번 살펴보면 솔직히 저만큼 설명 잘한 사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죠. 각각의 구간별로 이것 다 의미가 있고 상황이 있는데 이것 저만큼이나 설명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차트가 이렇게 잠시나마 좋니 어쩌니 올라오니까 내가 팔라고 했죠. 결과론적으로만 얘기해요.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모든 주식이 백발백중이다. 백발이백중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런 것 가지고서 마천루 어쩌니 떠드는 인간들 보면 논리가 없잖아. 근거가 없잖아. 그리고 그 사람들 말 듣고서 그 사람은 맞고 제 영상은 틀린 여전히 하는데 제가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왜? 그런 짝퉁 전문가랑 비교를 하면서 좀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다가 대놓고 이러니 저러니 깊은 이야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왜 정말 진정성 있는 분들은 저한테 좀 도움 좀 주세요. 대표님 저도 이거 영상 한번 따로 보고 싶습니다 하고 되게 정중하게 저도 연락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분들이 어쨌든 좋은 성과가 있을 때 좋았지만 선물도 보내주시고 인사도 해주시고 하는데 얼마나 좋아. 서로 서로 내 뜻이 잘 전달이 됐고 또 그런 것들이 진지하게 분석한 내용들이 잘 맞아떨어졌고 그분들이 손실을 최소화하든 지킬 걸 지키든 돈을 더 벌 수 있든 뭐가 됐든 직원이 좋은 성과를 냈는데 그렇게 서로 같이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좋은 그림을 그려가는데 무슨 근거도 없고 논리도 없는 인간들이 와가지고 자꾸 채널 분위기 퍼뜨리고 이런 게 너무 싫어요. 보고 계신 분들 본인의 성향만 명확하게 하세요. 단기로 볼 것이냐, 수익으로 볼 것이냐, 중장기로 볼 거냐, 이것만 확실하게 기준 잡아서 저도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끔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프로 개인 번호로 프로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링크 준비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보내드렸던 영상에서 제가 좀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추천주에 대해서. 그래서 조선업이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지금 볼만한 것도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로 잘 묻어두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신 투자금의 백 퍼센트 경우는 사실 드물잖아요. 거의 없잖아요. 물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께는 제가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는데 어쩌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면 다른 종목을 같이 보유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지금 하반기 들어서 실적에 대한 퍼포먼스가 굉장히 큰 종목들이 많아요. 이런 종목들 한두 개라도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시면 최근에 움직였던 반도체라든지 전력설비 인프라, 구리전선, 케이블 변압기 이런 거 있죠. 이런 전력 쪽, 그 다음에 음식료, 화장품 이런 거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진짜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백 퍼센트라는 수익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근데 그 중간의 과정을 여러분들이 못 견디고 못 버텨요. 그건 제 영역이 아닙니다. 저는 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그 중간 과정을 못 버티고 못 견디면 그 어떻게 쑤셔 넣어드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아무튼 저는 딱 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을 만한 종목, 그래야 그 정도의 사이즈와 견적이 나와야 하다 못해 절반인 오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챙긴다는 거예요. 삼십은 수익만 내야지 하고서 삼십 퍼센트짜리 목표 들어가 봐야 여기서 십 퍼센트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늘 애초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컨택을 해야 하다 못해 절반이라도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백 퍼센트 이상 현실적으로 valuation 상으로는 가능한 종목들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니까, 자, 화면 위에 보이는 강프로 개인 번호로 프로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영상에 제가 추천주까지도 함께 담아서 설명을 잘 해서 정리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도 시청하시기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특이사항이 있으면 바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